다시 한번 생각해보자. 너무 성급해.
이 방법이 최선이야. 이번만은 그냥 내 뜻을 따라줘. 내가 다 알아서 할게.
미안해. 나 당신 못 믿겠어.
태호, 미안해.
이번만은 그냥 내 뜻을 따라줘. 내가 다 알아서 할게.
미안해. 나 당신 못.
안전벨트가 풀리는 소리예요. 사고 당시에 우태호는 안전벨트가 풀려진 상태였고 천나나는 안전벨트를 매고 있었어요.
천나나가 일부러 우태호의 안전벨트를 풀었다. 자기는 살고 지 남편만 죽이려고. 내가 죽어도 좋으니 이놈은 꼭 죽여야 되겠다. 그건가? 그게 맞다고 쳐. 근데 블랙박스에 녹음된 탁, 그 소리가 유일한 증거야. 그 소리 하나만으로 사람을 살인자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나? 기자들이 뭐야? 저 아는 기자놈이 있어. 마주치면 그걸 잡아. 연락해보고 안 되면 빨리 가자.
예.
야, 받겠냐? 지금 네 전화 받을 정신이 있겠냐고.
회사 로비입니다. 차 블랙박스 확인했습니다. 잠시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?
우태호는 대체 죽기 전에 우리한테 무슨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걸까?
그 얘기를 천나나에게 먼저 했겠죠.
그럼 혹시 정희주 살인을 교사한 사람은 천나나에게?
예. 천나나는 범인이 누군지 알고 있을 거예요.
가자.
저기요. 천 이사님이 오 형사님 데리고 오래요.
차 블랙박스를 확인하셨다고요?
예.
왜요? 뭐 이상한 게 있었나요?
우태호 팀장이 사고 바로 직전에 저희한테 연락을 했습니다. 정희주 살인사건에 관해서 할 얘기가 있다고 서로 직접 찾아오신다고 했습니다.
혹시 남편분께서 그런 얘기를 하신 적이 있습니까? 아, 지금 굳이 말씀 안 하셔도 됩니다. 안정을 취하시고 기억이 나시면.
할게요. 어차피 누군가에겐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으니까. 오 형사님이라면 부담이 없죠. 저와 통하는 게 많은 사람이니까.
형사분들과 통화할 때 제가 그 옆에 있었어요. 약간의 다툼이 있었어요. 남편은 절 위해서라고 했지만 천상호란 사람은 어쨌든 제 오빠거든요. 오빠를 신고하겠다는데 어느 동생이 그걸 좋아하겠어요.
혹시 천상호 부회장이 정희주 살인을 교사했다고 얘기한 겁니까?
그게 무슨 얘기죠? 이 년 전 폭행 사건, 남편이 덮어줬던 그 사건을 다시 밝힐 거란 얘기였어요. 자신이 증언하면 오빠가 잡혀 들어갈 거라고 했죠.
그 사건이 밝혀지면 우태호 씨도 증거 조작죄로 구속이 될 거예요. 근데 왜?
남편은 그게 최선이라고 얘기했어요. 그 사람은 날 그룹 내 최고로 만들고 싶어 했거든요. 오빠가 잡혀가면 내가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될 거라고 생각한 거죠. 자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했어요. 기껏해야 집행유예로 풀려날 거니까 아무 말 하지 말고 검사였던 자기 뜻대로 따라달라고.
미안해.
야,
왜 미안하다고 얘기하신 겁니까? 고마워해야 될 일 아닌가요? 자기를 희생해서 이사님을 최고로 만들려고 했던 사람인데.
난 그 사람을 믿지 못하니까요. 가증스러웠죠, 아주. 그 사람은 날 배신한 사람이에요. 그런 사람이 날 위해 희생을 하겠다고?
이 방법이 최선이야. 이번만은 그냥 내 뜻을 따라줘. 내가 다 알아서 할게.
미안해. 나 당신 못 믿겠어. 그때 그 사람 얼굴 기억나요. 모든 걸 포기한 듯한 표정이었어요. 충격을 받았을 거예요. 내가 이혼을 발표한 이유가 그 여자 때문이란 걸 처음으로 알게 됐으니까.
그래서 충격을 받고 순간적으로 운전대를 잡고 있던 남편분의 조작 미스가 나왔다. 그 말씀이신 거죠?
제가 드릴 말씀은 다 한 것 같은데요.
예.
하기 어려운 개인적인 얘기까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 그럼
우태호 씨의 안전벨트가 풀려 있었어요. 그 안전벨트는 누가 푼 겁니까?
아, 그건 처음부터 안전벨트를 안 맸던 걸 수도 있잖아.
벨트를 안 맸다면 경고음이 났을 거예요. 블랙박스에는 경고음이 잡히지 않았어요. 그렇다면 누군가 중간에 그걸 풀었다는 거죠.
같이 사고를 당하신 분이야. 그 상황에서 그걸 어떻게 아시겠어?
그 사람은 내가 죽인 거예요. 내가 내 손으로 죽이지는 않았지만 나 때문에 죽었으니까. 그때 내가 그 사진을 보여주지 않았다면, 내가 그 사람을 그렇게 몰아붙이지 않았다면 그 사람은 안 죽었을 거예요. 평생 죽을 만큼 괴롭고 고통스러울 거예요. 내 가족이, 내 소중한 가족이 나 때문에 죽었으니까.
저는 아직 제 질문에 대한 답을 얻지 못했습니다. 누가 풀었습니까?
날 죽이려 했다면 내 벨트를 풀었을 거예요. 나는 살려줬어요. 그것이 죽음을 선택하는 순간 그 사람이 내게 보여줄 수 있는 마지막 진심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두 형사님들께 부탁드립니다. 그 사람이 죽은 이유를 단순 사고로 생각해 주세요. 그게 날 보호해준 그 사람에게 보여줄 수 있는 제 마지막 배려입니다.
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천나나 얘기에서 의심을 품을 만한 구석이 단 한 군데도 없어. 다 맞아떨어져.
형님 혹시 백 점이라는 거 맞아본 적 있어요?
너 지금 나 인신공격하는 거냐? 이거냐 내가?
형님 같은 사람도 백 점 맞는 방법이 딱 하나 있어요.
난 받아쓰기도 백 점 맞아본 적이 없어, 엄마.
만약 형님이 문제를 냈다면? 잘 생각해보세요. 오늘 우리가 문제를 내고 천나나가 푼 것처럼 생각이 들지만
할게요. 어차피 누군가에겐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으니까.
우리가 블랙박스 대화 내용을 묻기도 전에 자기가 먼저 그 대화 내용을 끄집어냈어요.
남편은 그게 최선이라고 얘기했어요. 아무 말 하지 말고 검사였던 자기 뜻대로 따라달라고. 난 그 사람을 믿지 못하니까요.
우태호의 안전벨트가 왜 풀려 있었냐고 묻자 대답 대신
그 사람은 내가 죽인 거예요.
내가 내 손으로 죽이지는 않았지만 나 때문에 죽었으니까. 날 죽이려 했다면 내 벨트를 풀었을 거예요. 나는 살려줬어요.
그리고 교묘하게 문제를 바꿨죠. 우리한테 문제를 낸 거예요. 우태호가 왜 그때 스스로 죽음을 선택했는지 아세요? 그리고 준비된 답을 했어요.
그 사람이 내게 보여줄 수 있는 마지막 진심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오늘 천나나는 자기가 문제를 내고 자기가 푼 거예요.
들어가서 차 한잔 하시죠.
예. 여긴 자주 오시나 봐요.
엄마 보고 싶으면 와요. 여기서 엄마가 돌아가셨거든요.
사고 당일에도 여기 오셨죠? 남편분과 함께.
네.
어떤 얘기를 하셨나요?
아마 이혼에 관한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은데요. 엄마와 나 참 닮지 않았어요? 아빠보단 엄마를 닮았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. 성격도 그렇고.
사고 전에 우태호 팀장은 두 사람을 만났어요. 김민지, 기동재. 두 사람에게 뭔가 얘기를 들었을 거예요. 두 사람 다 정희주 사건과 관련된 사람들입니다. 그리고 달려온 곳이 여기입니다.
듣던 대로 참 집요하시네요.
우 팀장은 정희주 사건을 파고 있었어요. 그리고 결론을 내렸죠. 그래서 저희한테 전화한 거예요. 범인이 누군지 알리려고. 근데 갑자기 사고를 당했죠.
왜 그렇게 사건에 집착을 하세요? 범인을 못 잡으면 꼭 자기가 죽을 것 같이 달려드시네.
그게 내가 할 일이니까요.
밤에 잠이 안 오죠? 범인이 누군지 궁금해서.
김민지, 기동재, 그 다음 당신이에요. 왜 마지막은 천나나 당신이었을까요?
내가 정희주를 죽였다고 의심하는 건가요? 내가 정희주를 죽였고 남편이 그걸 알아냈다. 그래서 남편도 차 사고를 위장해서 죽였다. 정희주 죽이고 싶었어요. 그런 여자를 사랑한 우태호 죽이고 싶었죠. 근데 그 두 사람은 죽었어요. 그럼 내가 죽인 건가요?
꽤 자신 있으신가 보네. 넌 내가 죽인 증거 못 찾아. 그 얘기 아닌가요?
찾을 자신 있으세요?
예.
증거를 찾지 못하면 범인은 못 잡는 거 아닌가요?
예. 그렇죠.
혹시 그 사람이 분명히 범인인데 알고 있는데 내가 똑똑히 봤는데 그런데도 범인을 못 잡은 적이 있었나요? 형사가 된 것도 그 이유 때문 아닌가? 내가 저 사람을 죽일 수도 있다. 살인자가 되기 싫어서, 무서워서. 그래서 형사가 된 거죠? 또 뵙죠. 오늘 즐거웠어요.